그날은 세상을 새하얗게 덮는 눈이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여기 자신의 선택에 후회를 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리그 오브 어쌔신의 리더인 라스 알굴은 함정을 막기 위해 광대와 손을 잡은 것을 후회하며 자신의 계산에서 벗어난 변수에서 나온 소년의 상황에 대하여 받아들이며 한 남자의 때늦은 발버둥에 대하여 듣고 있습니다. 같은 시간 사라예보, 여기 눈속을 사정없이 달리는 남자가 있습니다. 남자는 자신의 실수로 광대, 조커에게 붙잡힌 자신의 파트너 2대 로빈 제이슨 토드를 구하러 그가 있는 창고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나는 최악의 상황을 부정하며 달렸지만 그 상대는 조커였습니다. 그날은 모든 것을 부정하듯이 세상을 새하얗게 덮는 눈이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세상은 하얗게 물들어 빛나는 그날, 남자에게 남은 것은 그 속에서 울리는 굉음과 자신을 믿고 따르는 군인에 대한 죄책감뿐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시간이 지나 5년 후 배트맨의 노력에도 고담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날은 고담의 재력가인 블랙마스크가 항구에서 밀수 중이었던 물건을 도둑질한 범죄자들이 배트맨에게 붙잡힙니다. 그 순간 트럭에 있던 밀수품이 빠져나와 작동을 시작하였고 트럭에 있던 것은 전투 안드로이드 아마조. 배트맨은 1대 로빈이자 이제는 배트맨을 떠나 홀로서기를 하고 있는 나이트윙의 조력으로 격전 끝에 아마조를 파괴하였고 범죄자들을 신문하려는 찰나
The Red Hood! We're working for the Red Hood! We don't have any choice. He's got
레드후드를 배트맨이 쫓았지만 남자는 놀라운 실력을 가지고 있었고 도망치던 레드후드는 배트맨의 아픈 손가락인 예전에는 레드후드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던 조커가 탄생하게 된 화학공장에 도착합니다.
In a way, Batman, this was the site of your first great failure. Maybe your greatest. But certainly not your last, right?
지금까지 모방 범죄는 많았지만 이 정도의 실력을 가진 범죄자는 처음이었기에 배트맨은 아캄 정신병원으로 가서 초대 레드후드, 조커를 신문합니다. 하지만 조커는 두 번째 로빈이었던 제이슨의 죽음을 들먹이며 배트맨을 조롱할 뿐 아무것도 얻지 못하였습니다. 한편 블랙마스크는 거금을 들인 아마조가 레드후드라는 인물의 방해로 돈만 잃었다는 사실에 분노하지만 레드후드는 계속해서 블랙마스크의 영역을 침범해 고담의 갱단을 장악해왔고 블랙마스크의 밀수품을 도둑질하던 도중 배트맨과 나이트윙에게 발각되어 도망칩니다. 둘은 추격하였지만 레드후드는 배트맨과 동등하거나 배트맨 이상의 실력으로 추격을 따돌립니다.
You haven't lost your touch.
이번 추격으로 나이트윙은 다리에 부상을 입게 되어 이번 일에서 퇴장하게 되었고, 배트맨은 레드후드의 마지막 말을 녹음한 내용을 분석합니다. 그가 했던 말은 바로
You haven't lost your touch, Bruce!
뛰어난 몸놀림에 자신의 줄을 자를 정도의 검을 소지하고 있으며 자신의 이름까지 아는 자. 브루스 웨인은 그 순간 목숨을 잃었던 두 번째 로빈 제이슨 토드를 떠올립니다. 제이슨은 어려서부터 로빈으로 활약했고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었지만 범죄자에게는 자비를 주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 배트맨과 자주 마찰을 빚은 적이 있는 거친 성격의 로빈이었습니다. 한편 블랙마스크는 자신의 사업을 방해하는 레드후드의 행동에 크게 분노하여 레드후드를 죽이기 위해 블랙마스크의 갱단은 레드후드의 보호하에 있는 상인들을 박살내며 도발합니다. 이후 이 도발에 응한 레드후드에게 블랙마스크의 4명의 암살 집단 두려운 4개의 손이 공격해옵니다. 역시 다구리에는 장사가 없는지 밀리고 있던 찰나
What the hell took you so long?
Shut up and fight.
두 사람은 오래 같이 싸워본 사람 마냥 호흡을 맞춰 배트맨과 레드후드는 암살자들을 퇴치하였지만 레드후드는 암살자 중 한 명을 끔찍하게 죽이게 되었고, 레드후드는 과거 배트맨과 제이슨이 했던 범죄자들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하는가에 대한 말다툼을 한 뒤 사라집니다. 이후 레드후드가 싸우면서 흘린 혈액을 조사한 배트맨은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게 됩니다. 또다시 레드후드에게 당했다는 사실에 분해하는 블랙마스크에게 레드후드의 직접 공격이 가해지고, 블랙마스크는 사태의 심각성을 받아들여 EJ로 고담의 최고의 정신병자를 감옥에서 꺼내게 됩니다. 사실 확인을 위하여 제이슨의 무덤을 파본 배트맨은 제이슨의 시신이 고밀도 라텍스로 만들어진 인형과 바꿔치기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자신의 부주의함에 분노를 느끼며 들어간 사람은 젊어지고 심지어 죽은 사람도 되살린다는 소문이 있는 젊음의 샘을 가졌으며 2대 로빈의 죽음에 연관된 자 라스알굴을 찾아가게 됩니다. 라스알굴은 예전에는 배트맨과 대치했지만 지금은 대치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쉽게 이야기를 듣습니다. 과거 라스알굴이 유럽 경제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시기에 배트맨에게 방해를 받았고 이에 저항하고자 조커를 고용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조커의 광기를 통제하지 못하였고 그 광기로 자신이 예상하지 못한 결말에 도달하게 되자 조커와 그의 광기를 두려워했으며 통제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실패를 속죄하기 위해 모든 것을 되돌리기로 했고 자신의 예상에서 벗어난 결과인 제이슨의 죽음을 없애기 위해 라스알굴은 젊음의 샘에 그의 시체를 넣습니다.
진실을 알고 돌아오는 길, 배트맨은 조커가 블랙마스크와 마약상들을 끌어모아 불질러 죽여버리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조커는 마치 쇼를 하듯 불장난을 준비 중이었고 드디어 레드후드가 나타납니다. 도발하는 조커에게 레드후드는 조커가 감옥에서 나오기 전까지의 모든 것이 계획이었다고 말하자 조커는 그런 그를 확인하듯 불을 던졌지만 배트맨이 나타나 불을 끄고 조커를 붙잡자 레드후드가 도중에 조커를 가로채 은닉 장소로 데려가서 과거 제이슨 토드가 조커에게 당했던 그대로 행동합니다. 배트맨은 그들을 쫓는 와중 제이슨과 처음 만난 거리에 도착합니다. 그 거리에는 과거 자신의 장비를 훔치던 철없는 소년과의 첫 만남의 추억이 있었지만 이제 남은 것은 그저 한 명의 복수기일 뿐이었습니다. 과거 스승과 제자로 만났던 거리에서 서로 적이 되어 만난 레드후드와 배트맨 간의 격렬하지만 처절한 전투가 시작되었고 그 와중에 서로의 얼굴을 보게 된 두 사람은 더 이상 빌런과 히어로 간의 싸움이 아닌 범죄자들을 법의 심판을 받게 하는 것이 아닌 자신들이 심판하고 공포로 그들을 통제해야 한다는 제이슨과 그것은 그저 우리가 범죄자가 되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브루스 간의 자신의 사상을 증명하기 위한 싸움으로 변하여 더욱더 격해지기 시작합니다.
You say you want to be better than me, but it won't happen. Not like this!
그가 어떻게 변했을지라도 제이슨을 구하고 싶던 브루스였지만 제이슨은 총을 겨누며 배트맨은 용서가 불가능한 범죄자들을 죽이지 않는다고 비난했고 피투성이가 된 조커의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을 죽인 조커가 왜 살아있냐고 분노합니다. 제이슨은 조커를 죽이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냐고, 그딴 도덕윤리라는 선을 넘기가 힘드냐고 따지기 시작합니다. 아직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 제이슨에게 브루스 또한 그를 몇 번이고 죽이는 상상을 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But if I do that, if I allow myself to go down into that place, I'll never come back.
자신에게서 배트맨을 뺏어간 조커를 죽이지 못한다는 말에 분노한 제이슨은 브루스에게 총을 주며 조커를 죽이라고 말하며 만약 죽이지 않는다면 자신이 죽일 것이고 자신을 막으려면 자신을 죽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무슨 선택을 하든 반드시 한 명은 죽어야 하는 상황. 브루스의 선택은 계획이 망가진 제이슨은 조커를 숨겨놓았던 집에 설치한 폭탄을 작동시켜 어떻게든 조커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 상황을 막기 위해 배트맨은 서둘러 폭탄을 해체하려고 하지만 조커는 그 뜻을 알아차리고 그를 막아섭니다. 지금 이대로라면 5년 전 사라예보의 비극이 반복되는 상황. 브루스는 자신이 가장 바꾸고 싶었던 후회를 바꾸기 위해 움직입니다. 다시 고담의 모든 것이 원위치를 찾아갔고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2대 로빈인 제이슨이 살아 돌아왔다는 변화가 있었지만 배트케이브에는 아직 그를 기리기 위한 슈트가 그 장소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 슈트가 계속 그 자리를 지키는 이유는 배트맨의 마음속에 있는 자신의 파트너, 자신의 부하, 자신의 잘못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기 때문은 아닐까요?